안녕하세요. 저는 인공지능과 드론을 활용한 지능형 사물인터넷 강의를 맡게 된 한성대학교 에이아이 응용학과의 이웅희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으며, 특히 이 두 기술이 결합된 지능형 사물인터넷은 일상 곳곳에서 빠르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 시티에서는 아이오티 센서와 에이아이가 결합되어 교통 흐름을 분석하고 공공시설의 효율성을 높이며, 스마트 농업에서는 드론과 아이오티 장치들이 작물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 활용됩니다. 이러한 에이아이오티 기술은 단순한 기기의 성능 향상을 넘어 상호 연결된 시스템이 스스로 판단하고 협력하는 방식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흐름 속에서 에이아이와 드론 기술을 통해 아이오티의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을 다루며 다양한 응용 사례와 실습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이 기술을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이 강의는 크게 두 개의 주제로 나눠서 학습하게 됩니다. 먼저 지능형 사물인터넷 및 이를 위한 인공지능 기술 강의에서는 사물인터넷과 이를 위한 인공지능 기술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먼저 아이오티의 개념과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본 뒤에 에이아이를 활용한 지능형 사물인터넷을 탐구하고 이를 가능하게 하는 핵심적인 에이아이 학습 기술을 배워볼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드론 개요 및 시뮬레이션 강의에서는 드론의 기본 개념과 시뮬레이션을 통한 응용들에 대해 학습하게 될 것입니다. 드론 시스템의 구성과 원리를 이해하고 가제보 시뮬레이션 도구를 활용해 드론 비행 환경을 설정하는 실습을 진행합니다. 또한 오알 툴즈를 활용하여 드론의 비행 경로를 자동으로 수립하고 이행하는 방법을 학습할 예정입니다. 본 강의는 인공지능과 아이오티 기술, 그리고 드론을 포함한 다양한 아이오티 장치들이 어떻게 협력하여 실생활과 산업에서 혁신을 이끌 수 있는지를 탐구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에이아이오티 기술을 통해 자율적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실제 환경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는 이해를 돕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이 강의를 통해 지능형 사물인터넷의 가능성을 체험하고 새로운 아이디어와 응용 방안을 구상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